회복은커녕 그러다가 이혼 소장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마인드 디톡스의 묻지마 캔디입니다. 오늘의 방송 제목은 바람 발견 초기 대처하는 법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요즘 마인드 디톡스 카페에 신입 회원들의 글을 보면서 해당 주제로 다시 방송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외도 카페지기인 제가 하숙집 아줌마 같은 생각이 든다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신입 회원들은 신입생이고 사 년의 학교 생활을 마치고 나면 졸업생이 되어서 하숙집을 떠납니다. 중간에 자취를 하거나 다른 하숙집으로 떠나기도 합니다. 말 그대로 얼레벌레 학교 생활에 대해 아무것도 모르는 어리숙한 대학 일 학년 신입생들처럼 외도를 처음 접한 신입 회원들의 모습을 끊임없이 반복해서 보게 됩니다. 저는 이미 경험을 했고 방송으로도 수차례 했던 내용이지만 신입 회원들에게는 다시 알려줘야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고요? 게시판을 보면 일명 삽질, 즉 하면 안 되는 행동을 너무나 많이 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미안합니다. 삽질이라고 해서. 사실 다른 유튜브 방송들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방송을 들을 때는 무슨 말인지 알겠고 이해가 다 됩니다. 그런데 내가 하려고 하면 안 됩니다. 방송에서 들은 말은 안드로메다로 가버렸고 머릿속은 하얗고 내 감정이 이끄는 대로 내 본능대로 행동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곧 후회를 하게 됩니다. 몇 번의 실수들은 괜찮습니다. 어떤 실수인지는 다들 아시죠? 닥달, 추궁, 호소, 눈물, 분노, 비난, 경멸, 집착, 자책 다들 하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주구장창 이루고 계신다는 겁니다. 이런 행동들을 지속하시면 아무리 바람나서 납작 엎드리던 남편도 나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회복은커녕 그러다가 이혼 소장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만큼 초기 대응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럼 바람 발견 초기에 대처하는 법에 대해서 방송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내 남편은 다르겠지라는 착각하지 말기. 내가 상간녀와의 불륜관계를 안다고 하면 납작 엎드리고 알아서 바로 그 관계를 청산하겠지? 캔디가 방송에서 아무런 대응을 하지 않고 용서하면 불륜관계가 끝나지 않고 훗날 만남을 도모하거나 숨어서 연락을 주고받는다라고 했지만 내 남편은 달라! 생각도 신중하고 진중하고 뭐든 결심하면 꼭 해내고 마는 사람이니까 라고 생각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바람을 피면서 도파민이 분비된 상태는 이미 아내가 알고 있는 예전의 남편이 아님을 인지하셔야 합니다. 다들 처음에 용서하고 지나갔는데 계속 만나고 연락하고 있었더라. 이런 이야기들 정말 많이 하십니다. 내 남편이 다르고 특별하다면 바람을 피지 않았어야 했고 바람이 걸리지 않았어야 합니다. 그냥 바람핀 남편들 하는 행동들 다 똑같습니다. 그냥 같은 학원에서 수강하고 나온 사람들 같습니다.
바람난 남편을 예전의 남편이라고, 예전에 내 남편이라고 생각하고 믿고 소송도 하지 않고 증거도 수집하지 않으면 남편이 제자리로 돌아오는데 걸리는 시간을 길어지게 하는 것뿐입니다. 두 번째, 자책하지 말기. 바람을 한참 피울 때 남편들은 아내에게 구박도 많이 하고 별것 아닌 걸로 핀잔을 주기도 하고 가스라이팅 참 많이 합니다. 천재 보고 자꾸 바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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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보라고 하면 정말로 바보가 되어갑니다. 아내가 바람난 경우에 남편들이 자책감을 느끼는 정도가 정말 심한데요. 돈 벌어다 주고 집안일 도와주고 양가에 잘하고 아내 바보로 살아왔던 남편들도 아내에게 못해준 것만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내 아내가 바람이 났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나마 다행인 건 남편 바람의 경우에 아내들은 그 정도로 심하게 자책을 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아, 제가 섹스를 잘 안 해줬어요. 아이들에게만 신경을 썼어요. 정도의 자책은 다들 하십니다. 남편이 마누라를 어, 술 처마시고 두드려 패고 바람을 피우고 도박을 해도 바람을 안 피는 게 일반적인 정서의 아내들입니다. 그냥 바람을 필 여자였기에 바람을 핀 것입니다. 그냥 바람을 필 남자였기에 바람을 핀 것이고요. 제가 상담하면서 절실하게 느끼는 건 바람을 피는 사람과 피지 않는 사람은 기본적으로 다르게 태어났다라는 생각입니다. 자책하면서 바람난 유책 배우자의 눈치를 보고 비위를 맞춰주고 마치 죄인인 것처럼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더 기고만장해집니다. 안 그래도 미쳐서 날뛰는데 더 기고만장해지면 안 되죠. 그냥 평소대로 담백하게 대하세요. 대신 마음에서는 조금씩 상대 배우자에 대한 마음을 빼시기 바랍니다. 마음을 빼고 객관적인 시선으로 상대 배우자와 상황을 바라보고 대처하셔야 됩니다. 세 번째, 자기 연민에 빠지지 말기. 상대 배우자에 대한 집착이나 자기 연민을 배우자에 대한 사랑 때문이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물론 사랑했으니까 결혼하셨을 테고 사랑했던 배우자의 배신이기에 더욱더 아픈 거 맞습니다. 사랑했던 만큼 미움의 감정도 커지는 것이죠. 그런데 사실 배우자의 외도 사실을 알게 되었다면 화가 나고 상대 배우자에 대한 마음이 싹 사라져야 정상입니다. 자기 사랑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야 자존감도 높아져 있을 테고 나에게 부당한 상황을 그대로 방치하지 않게 될 테니까요. 그런데 자기 사랑이 도가 넘쳐서 자기 의지대로 되지 않는 타인의 감정과 마음까지 자신의 생각대로 움직이려고 하고 그게 되지 않으면 더 집착하고 미워하는 행동을 하게 되는 겁니다. 결국은 배우자에 대한 사랑이라는 명목으로 자신의 마음에서 내려놓지 못하고 스스로 더 힘든 시간을 보내시고 계시는 분들 보면 참 안타깝습니다.
네 번째, 포커페이스 하기. 외도 상황에서 기본 중에 기본이죠. 위에서 언급한 일 번, 이 번, 삼 번이 되지 않으면 포커페이스는 당연히 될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마음을 빼고 나면 마음의 동요가 덜하게 되고 추궁하거나 호소하거나 물어보거나 다 까발리거나 하지 않을 수가 있게 됩니다. 자, 남편은 외도를 하는 동안 우리를 줄곧 속여왔습니다. 그것도 아주 나쁜 행동을 하면서요. 그런 남편에게 우리가 왜 딱 까발려서 속을 보여줘야 됩니까? 우리를 속이면서 바람피는 동안 얼마나 짜릿했겠습니까? 우리들도 그 감정의 일부라도 느껴보는 거죠. 내가 포커페이스를 하는 동안 내가 알 거라고는 일도 생각하지 않고 신나서 날뛰는 모습을 보면 얼마나 가소롭고 우습게 느껴지겠습니까? 증거 확보를 위해서 꼭 필요한 것이 포커페이스입니다. 다섯 번째, 증거 수집하기. 증거 확보가 안 된다고 안달복달 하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제가 지켜본 바로는 뭐든 안달복달하면 더 안 됩니다. 그냥 당연히 증거가 나오겠지. 나올 수밖에 없어. 이렇게 그냥 무식하게 믿어버리십시오. 포커페이스를 하고 있다면 남편은 아무것도 모르고 신나서 돌아다니며 증거를 흘리고 다닐 겁니다. 가끔 남편이 치밀해서 증거 잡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계셨는데 결국에는 증거 다 확보하셨어요. 그리고 소송까지도 하셨으니 증거가 안 나와서 소송 못하고 외도 상황을 정리하지 못한 경우는 없다라고 생각하시고 그냥 믿으시면 됩니다. 증거 확보를 미처 하기 전에 상간관계가 이미 끝난 경우를 제외하고는 시간은 걸리더라도 결국에는 증거가 다 나왔습니다. 증거가 이렇게까지 중요한 이유는 빼박 증거 없이 외도 운운하다가는 그냥 아내분은 의부증 환자 혹은 망상증 환자로 취급당하기 때문입니다. 증거가 있어야 소송을 하고 우리들의 분노도 일정 부분 해소가 되고 소송을 통한 타격감을 느껴야 상간관계가 정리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네, 이렇게 다섯 가지로 살펴봤는데요. 제가 상담을 하면서 느끼는 건 외도 초기 상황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피해 배우자들의 마음 상태라고 생각을 합니다. 똑같은 상황임에도 대처하는 방법들이 너무나 다르거든요. 가장 중요한 건 중심을 잡고 아무리 힘들고 죽을 것 같이 괴로워도 일단은 내가 정신을 차린다, 나는 직진한다, 이런 마인드여야 합니다. 남편이 제정신이 아니니까 나라도 정신줄을 꽉 잡고 가정을 지키겠다. 이 신념 하나로 허벅지를 바늘로 찌르는 게 아니라 칼로 찌르는 정도의 고통을 감내하고 인내하면서 나아가야 합니다. 울고 불고 널브러져 있고 무서워서 벌벌 떨고 두려워하고 불안해한다고 해결되는 문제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카페에서 묻지마 캔디 마인드 디톡스로 검색을 해주세요. 상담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문제 해결에 실질적인 솔루션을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Have a sweet mind detox. 다음 방송일에 우리 또 만나요. 안녕.